지구시민연합은 지구시민의 정신을 더 알리고 사람들이 그 가치와 의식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이끌어내는 엔지오 단체입니다. 지구시민연합이 이제 다른 단체와 다른 부분은 이런 환경과 이런 결과와 이런 행동이 왜 나타났을까라는 그 근본적인 의식을 지구시민의 의식, 지구를 나와 같이 생각하는 의식으로 다시 변화하고 회복하자 하는 거가 다른 단체와 좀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구시민연합이 기후위기와 건강을 계속해서 얘기하는 이유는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건강이 들어오지 않듯이 지구의 건강 또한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로부터 시작되는 지구 건강이라는 모토로 내가 건강해야 지구도 챙기고 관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관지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진행을 했었던 거는 어싱 챌린지라는 맨발 걷기 캠페인이었습니다.
음.
내 피부로 지구의 땅을 느끼면서 지구를 느끼고, 그리고 이 맨발 걷기를 하면서 내 건강이 회복되는 맨발 걷기의 효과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두 번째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지구의 날에 실시를 했던 지구시민런이라는 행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음.
사람들이 요즘 움직임도 없고 몸도 마음도 많이 굳어있기 때문에 워킹이나 러닝을 진행하면서 내 건강을 깨우면서 지구의 건강을 생각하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작은 실천이라 하면은 그게 이제 큰 실천으로 지는데, 사람들 생각에 이제 그런 게 지구는 워낙 커다랗고 방대하다 보니까 환경오염 심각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혼자 한다고 바뀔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절대 아니고 정말 바뀌고 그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지구라는 이 곳이 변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구시민 의식으로 회복이 되지 않다면은 방식이나 머리로는 많이 알지만 실질적으로 실천으로 이어지기가 힘들어서 어, 지구시민 의식이 회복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방송연예학과를 들어온 이유가 지구시민연합이 하는 행동도 사람들이 또 재밌어야 많이 관심을 갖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재밌게 창작하는 부분, 또 만드는 부분, 이 지구 환경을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만드는 부분을 또 방송연예학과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고, 지구시민의 노래라던가 지구시민의 춤, 체조 이런 걸 할 때도 방송연예학과에서 했던 거를 기반으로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작년 십이월 달에 연말을 맞이하고 청년 지구시민 페스타라는 거를 주최하였습니다. 어, 전 세계 열다섯 개국에서 칠백여 명 정도가 이제 온오프라인으로 참여를 하였었고, 그리고 청년들끼리 모여있기 때문에 미래의 지구를 만들어가는 미래 세대의 현재이자 미래 세대가 이제 청년 세대인데, 우리가 어떻게 지구를 관리하고 사랑하고 할지를 얘기를 하고 우리가 더 알리고 청년들이 더 힘을 내서 이렇게 세상에 많이 알리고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많이 느꼈다고 얘기를 많이 해줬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마인드 레시피라는 또 프로그램이 있었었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기후위기와 건강, 또 정서적인 건강에 있어서 어 이제 내 건강을 찾는, 그리고 내가 진짜 이 지구를 사랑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나부터 사랑하는 그런 또 감각을 회복하는 또 그런 쪽의 프로그램이 있었었고, 아, 제가 이 지구시민연합에서 하고 싶은 거는 저희가 매년 진행하는 청년 지구시민 페스타 그리고 지구시민런을 어, 전 세계에서 또 같이 하면서 전 세계의 지구 시민들의 축제가 되길 바라고, 기후 위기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에 영향을 받고 있고 또 우울증도 겪고 있고, 그리고 미래에 이제 희망보다는 불안감과 절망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지구 환경을 바꾸고 또 나로부터 그게 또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나를 바꾸는 그런 거에 잘 앞장서 가지고 사람들이 절망보다는 희망을 느낄 수 있도록 저부터 그렇게 되고 많이 알리면서 바꿔나가고 싶습니다.
음. 음.